안녕하세요. 산빛입니다. 낯익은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는 디지털 사랑방 채널에서 스마트폰 활용법을 알려드립니다. 사진은 제가 오랫동안 공부해왔고 오프라인에서 육 년이 넘도록 많은 분들과 함께 해온 저의 또 다른 길입니다. 그래서 그 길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 사진과 여행을 장르로 한 산빛 나그네라는 채널을 새로 만들게 됩니다. 아, 이 채널을 만들게 된 이유는 이렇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저에게 사진 강의를 어, 듣는 분들 대부분이 오십 대 이후입니다. 그래서 강의를 마칠 때쯤 강의 내용을 문서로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책을 집필하고 있었는데 여러 가지 사정으로 여의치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조금 멀리 살고 계시는 누님이 한 분 계신데 너가 사진 강의하는 것을 듣고 사진을 잘 찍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듣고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채널 이름 산빛 나그네처럼 저는 여러분과 함께 빛을 따라 아름다운 순간들을 찾아 여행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도구, 바로 스마트폰으로 시작할 것입니다. 좋은 카메라가 없어서 멋진 사진을 못 찍는다고 생각하셨다면 생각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주머니 속 작은 카메라로도 작품이 되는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립니다. 처음에는 스마트폰 사진의 기본부터 응용팁까지 핵심을 알려드립니다. 점차적으로 빛과 구도를 읽는 법, 사진을 통해 나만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깊이 있는 내용까지 폭넓게 다루어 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 산빛 나그네 멋진 빛의 여정을 함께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올릴 영상들에 많은 기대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에 제가 준비한 알찬 어, 사진 강의를 받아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영상에서 바로 찾아뵙겠습니다. 산빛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